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퍼펫, 아니 엘모입니다. 한번 까보러 가지요.
엄마들이
챕터 일 뭐야? 하우스?
지금
하우스가 왜 등장했지? 어, 안 하죠. 가보도록 하죠. 아, 오늘 친구랑 파티로 가기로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오지? 아, 오늘 집에서 좀 쉬어야겠다. 어? 오, 등장? 어, 뭐야? 화면이 왜 이래? 화면. 어, 안 열려.
출발을 했대. 아직도 중이야? 말도 안 돼.
어, 됐다. 노란색 키 얻어주고.
판매자 있잖아.
어, 여기 핑크 키 필요하고요. 어, 레드 키?
전화가 서울 전화를 하는데.
빨간색 키 쓸까요, 여러분? 다리 널판지 얻어주고.
하나도 없지.
어, 뭐야? 엘모? 어, 모르겠지만 일단 도망가자. 퍼펫이 등장했어요. 벌써부터 퍼펫.
신랑이
어, 어떡해, 지, 죽었어!
엄마랑 아빠 운동하고 올게.
친구야! 죽었어!
예나야, 엄마 아빠 운동하고 올게. 너 안 갈 거야?
어, 어떡해, 죽었어. 야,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쿠팡에다 또 그 사람들 또 판매자한테 연락해봐야 되는 거야.
아, 저기 퍼펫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잠깐만, 올라가려고? 야.
뭐, 무슨 조회를? 그 거기 보면 발송 안 됐다고 돼 있는데 또 그 이상 무슨 조회?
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갔어. 어, 여기 파란색 키 필요하고요. 여기는 어디지? 아, 여기 파란색 키가 필요한데, 어, 여러분. 누가 있으니까 문 닫을까요? 어, 왜 안 닫아? 왜 안 닫지? <laughs> 버그인가? 큰일 났다. 버그다, 버그.
오빠니는 시골이 말고 일자로 생겼어 이거.
으아, 큰일 났다.
우리 아빠 하는 것처럼.
어, 어, 친구야. 톱니 얻었니? 톱니? 다행히 톱니도 안 얻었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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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와, 아, 친구가 있어서 아슬아슬했어요, 여러분. 와, 큰일 날 뻔했네. 어, 파란키. 열어, 열어. 아, 여기 톱니 필요하구나. 망치. 망치 내가 쓰려고 했는데 아쉽다. <laughs> 죄송합니다. 망치는 같이 써야 되니까. 나도 올라갈래. 누가 쫓아오니? 친구야? 어, 친구야, 여기, 여기, 여기. 친구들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따라하지 마세요, 절대. 오, 나왔니?
어, 여러분, 여기 표시에 뭔가 필요하다고 하던데 그게 뭐가 필요할까요? 되게 궁금하지 않나요? 어, 퍼펫, 어, 뭐야. <laughs> 이 친구 다리에 꼈어요. 아, 됐네. 뭐야. 누구지? 어, 누가 당했어. 어, 누구지? 누가 당했는데? 혹시 설마 퍼펫 아닐까요? 저랑 이 친구가 위에 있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 무섭다. 하우스는. 아니, 피기랑 같아요, 여러분. 뭐가 같았는지 모르겠는데 좀 여기 탈출해야 할 것 같은데? 너는 왜 동상이니? 음, 저를 따라오세요. 어, 네. 어, 뭐야, 깜짝이야. 다가오지 마. 친구야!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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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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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어디니, 어디니, 어디니? 어디 쫓아오려고. 아, 여기! 여기 환풍구 있었네. 환풍구. 안심하네요, 환풍구가 덕분에. 이 친구 덕분에 환풍구가 다행히 살았나봐요. 환풍구 덕분에. 이 친구 덕분에 환풍구가 있어서 살았습니다. 누가? 어, 뭐야, 누가 노래 불렀어. 노래. 따라오라는 뜻인가봐요. 아. 아, 여기 스패너 필요하네. 친구야, 스패너 써. 스패너. 톱니. 아, 내가 얻으려고 했는데. 진짜. 어, 엘모 어딨니? 엘모? 올라간다, 올라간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가. 으, 후. 다행히 저쪽을 가버렸네요. 아니네. 잠깐만. 아, 여기 열려 있었구나. 누가 흰색 키 얻었니? 흰색, 흰색 키? 흰색 키 얻었니? 누가? 어! 탈출! 와! 어? 아, 드디어 여기 탈출했어.
이봐, 꼼짝마. 너 죄수잖아. 아니, 제가 왜요? 저 죄수 아닌데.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아, 오늘 왜 경찰이 왜 저를 데려갈까요? 좀 무섭긴 하네요. 친구가 좀 알려주니까 되게 좋아요. 그럼 시스바!